예, 힘들지만 답답하지만 새로 시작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들 대한민국 새로 시작해야 되겠다, 그런 말이죠. 어, 어떻게 그런 말을 그렇게 함부로 입에 담느냐, 뭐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그 저도 같은 심정입니다. 뭐 이런 말을 입에 담다니 참 답답합니다. 에, 그러나 어, 제가 알고 있는 바, 믿는 바, 우리 인류 모두에게 영원히 간직하고 따라야 될 그런 기본, 그런 어떤 구도는 성서 안에 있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믿는 사람입니다. 남이 어떻게 생각하거나 말거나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 안에 이렇게 말씀하셨더군요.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어야 한다. 이겁니다. 항상 있어야 되는 것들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 그거 끝나는 거죠. 뭐 시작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 항상 있어야 될 건 있어야 되지 않아요. 항상 있어야 될 게 뭡니까? 땅이지 않아요? 땅. 땅이 없으면 뭐요? 허공에 날아다니며 살 거야? 그런 건 없잖아요. 새가 날개를 달고 허공을 나르지만 그것도 날, 계속 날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가다가 나무에도 앉고 땅에도 앉고 그래야지 살지. 그러니까 땅이 없으면 안 되지 않아요? 그 위에 물이 흘러야 되지 않습니까? 물 없으면 끝나는 거죠. 공기가 있어야 되지 않아요? 그 숨 막히면 죽는 거죠. 뭐 모든 게 다, 나무까지도, 식물도 숨을 쉬어야 사는 게 아닙니까? 그러니까 땅과 물과 공기는 항상 있어야 되는 것이다 하는 말처럼 그렇게 인간에게 있어서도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어야 된다. 그래서 신뢰가 깨진 그런 사회, 그런 민족, 국가, 이거 그거는 뭐 같은 거로니 땅이 없어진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리고 어, 신뢰가, 믿음이 없으면 그렇다. 그래. 관계가 형성되는 그 기초가 뭐냐? 신뢰. 신뢰가 없으면 관계라는 것이 이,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그게 땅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 믿음, 소망, 뭐, 뭐 하려고 사는 거야? 맨날 이타령으로 그냥 사는 거야? 뒤로 물러가고 엎어지고 그거야? 아니야, 더 나은 무언가를 만들려는 그런 소망, 희망, 그런 꿈 때문에 사는 거 아니야? 그 왜 공부는 왜 해? 돈은 왜 벌어? 어? 연구는 왜 해서? 새로운 물건을 왜 만들어내? 그 더 나은 그런 세계를 만들겠다 그러는 희망 때문이 아닙니까? 그게 소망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소망이 없으면 사람이 뭐 하려고 살아? 예? 뭐 하려고 그 연구를 하는 거예요? 과학, 과학자들이. 뭐 자동차를 뭘 새 걸 또 만들어. 걸어다니지 말지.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래 비전, 소망, 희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미래는 지금 같은 미래가 아니라 더 낫고 신비스러운 미래를 이루어 나가겠다고 하는 미래 비전이 없으면 그건 존재 하나 마나 한 그런 사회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음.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다 각각 가지고 있어. 넌 그게 희망이야? 난 아니야. 이거야. 뭐 이렇게 그렇게 갈등이 일어나서 미래 비전이 틀려. 그게 공산주의와 민주주의가 싸움질을 하며 서로 죽인 거 아닙니까? 서로 잘 살자고 하는 일이 서로 죽이는 일로 그게 변해버리고 말았단 말입니다. 그게 큰 틀에서 인류가 그렇게 지내왔는데 작은 틀에서도 그래요. 한국 민족이라는 사람들이 외국에서 서양 문명권에서 볼 때 그렇게 보인다고 보고 있어요. 그 이런 소리 하면 참 죄송스럽습니다만, 그래서 어, 기독교가 바탕이 되어 있는, 예수가 바탕이 되어 있는, 성서가 기반이 되어 있는 서구 문명의 장점인 것이죠. 장점은 장점으로 알고 배우고 따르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남의 거니까 내게 더 낫다고 무조건 그렇게 박박 우겨 싸면서 간다고 그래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기본을 바꾸지 않으면 그러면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지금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기는커녕 저걸 신뢰하면 내가 죽는 거예요. 쟤가 괜찮은 놈이고 저 사람이 생각하는 게 그게 아주 괜찮은 거야. 이렇게 그걸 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나름의 그런 이, 이 에너지를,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저 능력, 그게 내게 없지. 내가 가진 건 쟤가 없지. 그래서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것이 바탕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놈은 우리를 죽이지 않은 놈이야. 우리를 망하게 생기, 에, 하지 않은 놈이야. 저놈의, 저놈은 필요가 없어. 때려잡아 없애버려야 될 놈이야. 이런 기본 구도를 가지고 세상을 굴려가면 뭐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신뢰를 갖다 쌓는 것, 그것 자체가 신뢰를 갖는 것, 바탕으로 하는 것 자체가 자기에게 아주 그냥 멸망을 가져오는 그런 구도로 보이는 그런 가치관, 그런 사고 구조를 가진 사람들이 득식을 거리고 있다, 그런 말이죠. 지금 우리 형편이 그런 거 아닙니까? 참 답답합니다만 그렇습니다. 그런 놈, 그런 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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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람들이 뭐냐 그러면 이 사대 사회의 주도적인 역할을 해. 예, 그 정치 사회라는 데를. 그러니 그게 뭐가 되겠어요?
그, 그 희망이 없어. 미래 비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전부 옛날에 이런 놈이고 뭐 이런 말 했고 언제 그랬고 그, 그땐 그 말 했어도 지금은 아닐 거 아니요. 아닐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아닙니다. 끊임없이 사라지고 새롭게 만들어지는 것이 변화해 나가는 것. 변한다는 말만 빼고 다 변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 옛날에 공산주의에 이렇게 홀랑 매어가지고 그냥 사람 죽이고 그러고 다니는 사람이 그냥 내가 어떻게 해서 거기에 그렇게 속았는지 몰라. 그래가지고 새 사람이 됐으면 그 새로 된 것이 현재의 그지. 옛날에 그 무슨 거기 매달려가지고 그랬던 게 그 사람입니까? 그거 가지고 자꾸 문제를 삼으면 됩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과거를 가지고 문제를 삼아 상대방을 때려잡으려고 그러는 이런 기본 구도도 아주 그냥 없어져야 될 구도에 속하죠. 그게 믿음 소망이 없어요. 지금 뭐 누가 그런 거 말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지금 어떤 나라를 어떻게 희망적으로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보자는 그 대망을 품고 그것을 갖다 이렇게 꿈이 그냥 벅차가지고 그런 사람 보았어요? 저놈 나쁜 놈이야. 저놈 현찮은 놈이야. 그 소리 하는 거 아니야? 그 신뢰가 없고 미래 비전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전체를 감싸 안아야 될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야. 음. 사랑이 뭐야? 너, 나 이게 분리된 상대적인 존재가 아니야. 하나야, 하나. 네가 나고 나는 너의 일부분이고 너는 나의 일부분이야. 그게 큰 틀에서 하나야. 그게 한 분 하나님 얘기를 그냥 어느 종교가 하는 소리로 듣지 마라. 그게 인류 모두가 다 같지 않으면 멸망하는 그런 구도에 베이직이 되는 것을 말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못하는 게 아니라 그걸 싸그리 그냥 날려버리고 그리고 그냥 이? 신뢰를 깨부셔야 내가 이겨 이거지. 이? 그리고 미래가 다 뭐야 지금처럼 때려잡기도 힘든데 그런 소리 아니야? 그리고 사랑이다 뭐야? 누굴 사랑해? 쟤를 사랑해? 그게 말이 돼? 나 사랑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런 소리 아니야? 이게 기본 바탕이 되어 있지 않아? 지금 한국이 정치적으로 한바탕 혼란을 겪고 있는 걸 서양 사람들이 어떻게 보고 있나? 그 사람들 <laughs> 쟤들 왜 저래? 아이고 저놈들 저거 기본이 안 돼 있네. 이렇게 바라본다고 들었어요. 그런 소리 듣기 싫은 소리니까 말도 잘 안 하고 속으로만 그러고, 어? 그러고 그거 말을 해도 이, 이, 전달은 잘 안 되고 이러고 있어요. 그 속이 터지고 미안하고 쪽팔리고 말이야. 그래도 이 말은 꼭 우리에게 전해주어야 될 말 중에 하나가 뭐냐? 서구 사회에서 볼 때, 음, 믿음, 소망, 사랑을 기반으로 하지 않는 개인, 가정, 어떤 사회 구도, 구조, 국가, 민족 그런 거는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야. 땅이 없는 것 같은 거야. 예? 땅 위에 물이 없는 것 같은 거야. 물 그 위에 공기가 없는 것 같은 거야.
그런 구도가 된 거야. 그렇게 그들은 생각하고 있어요. 동양권 문명의 그 공자 문명이라는 게 아주 나는 몸서리 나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냐면 수직 지배구도 그거를 못해서 지금 난리 치는 거 아니야? 쟤가 그런 놈이야. 너는 뭐가 달라 다르긴 그 수직 지배구도에서 네가 그 지배구도의 자리에 올라 앉아가지고 다 그 지배를 하면서 까불지 마! 이런 걸 그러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런 게 그냥 훤히 보이는데 뭐 아닌 척 하고 해 눈웃음 치고 아주 살살 웃음을 치고 사기꾼이지 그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다고 내놓고 그러고 끝장을 보고 해결을 하고 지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은 바로 신뢰가 바탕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쪽으로 가는 겁니다. 미래 비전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럼 뭐 하려고 존재하는 거예요? 그 모두가 다 하나로 합하여 가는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아이고 이건 뭐 저기 그 음, 우리 마을에 말이죠. 앞에 이렇게 이 도, 도봉산으로부터 흘러내려오는 도의 봉우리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시냇물이 흘러요. 거기 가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발도 담그고 있고 그래요. 그러면 거기 사람들이 다 와서 올 때 혼자 안 와. 누가 오느냐? 강아지하고 와. <laughs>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아이고 혼자 다니면 큰일 나는 모양이네. 꼭 개하고 노네. 꼭 사람하고 놀아야지 왜 개하고 저렇게 놀아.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그래서 지금 이 개판이 다 됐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래. 그러길래 내가 그랬지. 뭐라 그래 했게? 개의 수준이 상당히 올라와 있습니다. 그 개판이라는 게 요즘은 옛날 개판이 아니에요. 뭐 개판 다 됐다 이렇게 하면 아주 엉망진창이 된 거로 말하지 않아요? 아니야. 인간에게 <laughs> I love you 여러 거 덤벼. 사랑해요. 좋아해요. 아유 쥐어박지 마. 싫어. 어, 이러면 거기 가서 안기고 그래. 응? 개가 인간이 가져야 될 것 중에 한 속성을 아주 고스란히 담아가지고 사람에게 덤벼. 그렇게 사람에게서 그거 못 느껴. 그게 잘 안 돼. 그래가지고 피곤하고 힘들고 죽겠어. 근데 개는 아주 그 부분에 있어서만은 이놈은 배반할 놈이 아니야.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고 살살이로 나한테 덤벼. 그러니까 개하고 놀지. 그래서 개판이 된 거요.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는 베이직부터 다시 돌아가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 교회가 할 일이 뭘까요? 그 믿음, 소망, 사랑을 다시 기반을 다시 닦는 거. 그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떠들고 야 인마! 싸우고 그렇게 해도 되는 게 아니야.
답답, 답답하지만 기도합시다. 기도를 할 때 방법론적인 거 말고 기반으로 합시다. 서로 믿는 세상을 되게 해주세요. 음. 신뢰가 바탕이 되게 대지가 땅덩어리가 있어야 하듯이 신뢰가 밑바탕에 깔려있게 해주세요. 그리고는 지금 사는 것에 매달리고 과거의 시비를 걸지 말고 미래 희망을 향하여 친절하게 해주세요. 소망의 세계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음, 미래 비전이 왜 그걸 말하는 나비는 왜 오늘 없는가? 응? 그리고 그 다음에 뭐요? 사랑으로 하나가 너는 나의 일부분이야. 나는 너의 일부분이야. 내가 망하면 너도 망하고 너가 망하면 나도 망하는 거야. 우리는 한 몸이 여러 세포 알갱이로 만들어져 있듯이 그렇게 해서 어디 한 구탱이가 이렇게 그 썩어가고 그렇게 되면 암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그냥 갖다 뒤펴놓고 그냥 배를 째든 뭐 머리통을 째든 그러고 그거는 기억을 끄집어내가지고 끝장을 봐서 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그게 암덩어리라는 건 그런 거야. 그래서 우리 이런 우리의 사회 속에 들어있는 암덩어리가 뭐라고 생각해요? 응? 신뢰 반대요. 어? 불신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불신이 신뢰를 내쫓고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소망이 아니고 절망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어. 희망이 없어. 미래 비전이 없어. 과거만 가지고 절망에 빠져서 그냥 거기서 헤매. 그러고 사랑이 없어. 네가 잘 되면 내가 안 되는 거야. 응? 나만 잘 돼서 넌 없어져야 돼. 사랑이 없어. 그러니 이게 뭐요? 암 아니야? 암이 이런 암보다 더 골치 아픈 게 어딨어? 암 수술을 죽여가지고라도, 응? 죽, 죽임 속에라도 말이야, 전신 마취를 시켜서라도 수술을 꼭 해야만 되는 병 아닙니까? 지금 그럴 때 우리가 있다고 봅니다. 기도 좀 제대로 우리 시작해 봅시다. 소리 지르고 남 뭐라고 하는 기도 말고 내 내면 세계를 뒤집어 엎는 그런 기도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금식기도? 아니, 기도를 하다 보니 밥 먹을 걸 잊어버렸어. 그걸 망식기도라 그럽니다. 그런 거 한번 제대로 하는 그런 걸 시작해야 되는 시점에 우리가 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대로 한번 출발해 봅시다.